아, 나라가 아니다. 나라가 아니다. 나라가 아니다.
여러분,
나라가 아니다.
여러분,
나라가 아니다.
여러분,
나라가 아니다.
여러분,
나라가 아니다. 나라가 아니다.
여러분,
나라가 아니다.
지금 이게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방영되고 있는 것을 저희가 옮겨온 겁니다. 지금 여기에 이렇게 날이 저물었는데 여기에 텐트를 치고 안에 있어야 되는 게 마땅한데, 어떻게 문재인은 제일 야당 대표를 노숙자보다 못하게 취급하면서 인권 변호사라고 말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나라가 아니다. 나라가 아니다.
용서할 수 있습니까?
안 돼. 나라가 아니다.
어, 진짜 인권 변호사, 진짜 인권 변호사 고영일 변호사 오셨습니다. 고영일 변호사는 기독교 자유당, 기독교 자유당 대표입니다만은 고영일 변호사는 바로 인권 변호사로서, 참된 인권 변호사로서 지금 인권 차원에서 이것이 얼마나 범죄적인 행위인지를 여러분한테 보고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문재인은 천구백구십육 년 원양어선 페스타마호에서 중국 국적의 선원들이 대한민국 선장과 그리고 인도네시아 선원 포함해서 열한 명을 살해한, 끔찍하게 살해해서, 그리고 그 중에는 해사고등학교 실습생을 산채로 바다에 던져버린 그 중국 선원들을 가해자도 품어주어야 한다면서 인권 인권 하면서 중국인들을 데려와서 그것도 일본 영해에서 대한민국까지 그 배를 끌고 와서 지금 멀쩡하게 사형에서 무기로 감형을 받아서 대한민국에 멀쩡히 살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죽여! 죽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데 십일월 이일날 북한 선원 두 사람이 오징어 자리에 목선을 타고 나 대한민국에서 살고 싶다고 귀순을 요청했는데 언론에 하나도 보도 안 하고 칠일날 십일월 칠일날 가만히 그것도 북한 주민들을 안대로 묶어버리고 뒤로 포숙으로 묶은 다음에 공동경비구역에서 청와대 제일 차장 김유근이가 정부 반명령권도 없는데 거기에 있는 대대장을 통해서 북송을 지시하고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에서는 한반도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부속도서로 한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영토가 북한 땅이 되는 거야. 미수복 지역, 우리가 회복하지 못한 그 지역의 반국가 단체인 북한의 김정은 일당이 불법으로 점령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북한 주민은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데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을 인권 변호사라고 하는 문재인이가 어떻게 북송하느냐 이거야. 인권 발휘하지 마! 인권 발휘하지 마! 하지 마!
인권파리가 아니고 사기야, 사기!
더 기가 찬 거는 국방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정경두라는 사람이 있는데 통일부 장관 김연철이가 만약에 보호결정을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보호결정을 하고 그 사람들을 보호해서 이 땅 가운데 정착해 살게 해야 되는데 보호결정을 안 하거나 하든지 중앙행정기관의 장 국방부 장관한테 통보를 해서 보내야 되는데 정경두가 몰라.
사기!
투명인간이야. 사람 취급을 안 하는데 가만히 모른다고만 해.
알았어. 알았는데도 입 다물고 있어.
그래서 종들은 복무하는 공복이야.
알았어. 알았는데 입 다물고.
국민의 종들인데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종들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들이 알고도 행하지 않기 때문이라. 말로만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 안 돼! 그래서 십일월 십사일 날 김연철 통일부 장관, 그리고 정경두, 그리고 청와대 제일 차장 김유근이를 직권남용, 직무유기, 그리고 탈북 주민들을 강요해서 보냈기 때문에 고발장을 접수했어요. 왜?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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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검찰총장 윤석열, 그를 당장 수사해서 구속수사라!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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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인권이다! 더욱이 오늘 지금 추운 이 시기에 여러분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우리가 여기서 잘 때 텐트 있었습니까?
네, 황교, 황교안, 황교안,
텐트 없이 잘 때 아침에 일어나면 추워요? 더워요? 너무 추워요. 여기서 지난 월요일날 제가 잤다가 텐트 안에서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발에 동상이 걸렸어요. 그리고 목은 찬바람 때문에 이렇게 감기가 걸렸습니다. 텐트가 여러분 법률적으로 구조물일까요?
아닙니다!
이동이 가능한 구조물이 아니에요. 이거는 텐트를 만약에 설치를 못하게 하면 이거는 직권남용이에요. 여기 있는 경찰관 아저씨들이 무슨 힘이 있어서 막겠습니까? 누가 시켜서?
문재인!
문재인! 그만해라! 그래도 할 수 없어. 불법한 위법한 명령을 실행하는 사람이나 그것을 순종해서 거기에 복종해서 하는 사람이나 똑같기 때문에 지난번에 여러분들의 스피커를 뺏으려고 했던 그 사건, 그리고 초반기에 시월 삼일날 탈북자들을 향해서 무자비하게 진압했던 그 책임을 물어서 서울경찰청장 제가 소송을 제기해놨어요.
잘했다!
그게 무슨 징계가 있다고 밑에 말단 공무원들인데 대가리를 패야지. 그 위에 대가리가 누구야?
김정은!
문재인.
김정은!
지소미아 파기에 대해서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소미아는 우리의 군사상 중요한 사항에 속하기 때문에 헌법 팔십구 조에 따라서 반드시 파기를 하려면 국무회의의 심의를 얻어야 됩니다.
해가 맞습니다!
국무회의 심의를 얻어야 되는데 이놈이 정권은 헌법을 위반하는 것, 법률을 위반하는 것을 아예 무소하지 않아. 국무회의를 거치지 않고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만 거쳤습니다. 절차적으로 헌법을 위반하면 형이 있습니까?
위헌!
없습니까?
탄핵! 탄핵! 탄핵!
지소미아 종료 통보 자체가 무효야!
무효!
무효야!
무효!
그리고 지소미아 종료를 선언하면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국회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탄핵!
누가 이익을 보냐 하니까 중국하고 북한과 러시아가 웃는다고 했어요. 그 말은 우리나라의 군사상의 이익을 해야 하는 행위. 이거는 형법에 나와 있는 일반 이적죄, 삼 년 이상 무기징역이 아니고,
이적! 이적! 탄핵!
그러면 파기 선언을 한 행위, 팔월 이십일 날 파기 선언을 한 행위 자체도 무효지만 그거를 선언했을 때 이미 일반 이적죄, 즉 형법을 위반한 행위가 되기 때문에 문재인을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기 때문에 탄핵이야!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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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탄핵이야!
탄핵!
탄핵받기 전에 내려와!
탄핵!
내려와!
탄핵!
마지막으로 인권 변호사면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 따뜻하게 자고 싶은 거야. 인권이 뭔지 몰라? 텐트 치는 게 인권이야.
맞습니다. 청와대 분수대는
문재인 텐트 쳐! 텐트 쳐!
청와대 땅이 아닙니다.
자, 어, 고영일 기독교 자유당 대표님, 인권 변호사, 진짜 인권 변호사입니다. 이 가짜 문재인이는 탈북자만 죽이는 게 아니라, 탈북자만 죽이는 게 아니라 야당 대표도 살인하고 있는 저 살인마 문재인이 인권 변호사라는 것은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 국민을 다 잡아먹겠다는 소리 아니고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인변, 인변 변호사,
다음은 삼 분 발언 신청이 있습니다.
인변.
박성희 전 파주시의회 의장님, 인민군 무장공비 유해 북송 추진 공동위원장님.
충성.
저는 순국결사대 사중대 소속이고 집이 파주입니다.
어느 개새끼야. 어느 개새끼야. 이런 거짓말하고 있는 게.
그리고 저는 인민군 무장공비 유해 북송추진위원회 위원입니다.
링거 맞고 두꺼운 옷 입고 텐트 안에 있다 하는 게 어느 개새끼냐고.
올 삼월 달부터 현재까지 저희들의 활동 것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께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삼월 이십이일 날 금촌역 광장에서는 제사 회 서해 수월 행사를 했습니다. 서해를 지키다 순국한 우리의 장병 아들들, 천안함 용사들, 연평해전 용사들 오십오 개의 영정을 걸어놓고 파주시 해군 전후에 해병전의 제문에 수백 명의 시민들이 엄숙하게 고개 숙여 애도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면 맞추겠습니다.
그러면서 서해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 우리 파주를 지키고 가족을 지키고 자유를 지키려면 한미동맹 강화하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고 외쳤습니다. 파주 시민들은 해마다 서해 수월 행사를 갖습니다. 그런데 삼 일 후 삼월 이십오일 날 적성면 닭곡리 인민군 무장공비 팔백이십사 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곳에 파주시 국회의원 또 시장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군인추모제라는 현수막을 내걸어놓고 축사를 했습니다. 그 팔백이십사 기 중에는 존경하는 고 박정희 대통령을 시하기 위해서 온 무장공비 김신조 일당 이십구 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금촌역에서 실시한 서해수월 행사는 사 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을 안 한 사람이 파주 국회의원입니다.
아니 변희재가 이따위 말을 하고 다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황교안이 링거 맞고 힘이 또 나서 돌아다닌다. 여기 저기 돌아다닌다.
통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그런데 이들은
이렇게 허위사실 유포하면 안 되지.
가서 추도사만 한 것이 아니라 예산을 일백삼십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재정 같은 여자하고 앉아가지고 제이티비씨에 출연한 거에 변희재가 완전히 변심을 한 게 아니라 참.
올 연말까지 화장실을 짓고 안내광고판을 만드는데 일억을 배정해놨고, 내년도에는 한국과 중국의 우호 증진을 위한답시고 백삼십억 원을 들여서 기념관 기념탑을 짓겠다고 올해 오월 이십칠일 날 신문지상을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친애하는 시민 여러분, 그것은 중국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오 년 전에 중공군 유해 오백팔십구 기를 모두 다 중국으로 송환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인민군 무장공비 팔백이십사 기 묘역에 기념관이 지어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통탄할 일이 벌어집니다. 뭐냐면 종북 좌파들이 허구한 날 와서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보안법 철폐하라고 농성을 벌일 것입니다.
그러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파주 사람들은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념관이 지어진다면 북한 사람들이 와서 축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 우리 당에 포섭됐으면 우리 당에 가서 떠들지 왜 제이티비씨 같은 데 나가가지고 어?
그러면 파주뿐만 아니라 칠십 년 동안 지켜온 자유민주주의를 우리 스스로 포기를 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재정하고 황교안을 욕을 해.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칠십 년 동안 지켜온 자유민주주의를, 아니 산업화를 우리 스스로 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파가 안 되는 거 이런 내부 총질 내지는 우파 스스로 우파라고 떠드는 인간들이 이런 변심하고
그래서 세 번째로 기가 막힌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파주시장은 한술 더 떠서 올 유월 달부터 파주시 역사탐방 역사올레라는 과목을 신설했습니다.
간첩 행위를
예산을 편성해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외국인 관광객까지 버스를 태워서 견학을 시키고 있습니다. 올 시월 십이일 날 사십 일 전에 버스에 초등학생을 가득 태워서 인민군 무장공비 묘역에 견학을 하러 왔습니다.
변희재 변절하는 희, 희한한
이에 우리 회원들이 즉시 동원이 돼서 달려가서 스크럼을 짜고 막았습니다, 여러분!
재, 재수 없는 남자.
조금 아까 이재정 저기 그 캐토릭 대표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또 어, 십일월 육일 날 약 보름 전에 의정부 성당에서 또 사람들이 와가지고 인민군 부장님이 묘역에 견학을 하러 왔습니다. 이때도 우리 회원들이 가서 꽉꽉 틀어막았습니다.
아,
이렇게 시뻘겋게 파주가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우파투버님 선글라스를 안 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있는 한 절대 인민군 부장님이 묘역에 와서 견학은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목숨 걸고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죠? 예, 예, 뒤에 우리 이 식구들
그리고 평상시에 그 문산역, 금촌역, 또 법원역, 뭐 금련역 다니면서 장날마다 다니면서 우리가 서명을 받고 가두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이 있습니다. 저 담벼락에까지 전부 사람이 서 있습니다.
바로 우리 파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목숨 걸고 싸우겠습니다.
계속 계속 사람들이 계속 끝도 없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과 김문수 지사님, 또 황교안 우리 제가 광고 말씀드려요. 제가 나라를 지키자는 여러분께서는 지키자를 해주시면 고맙습니다.
지금
나라를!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아이폰으로
아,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아, 아이폰으로
아, 여러분, 종로경찰서장은 박동현, 박동현 종로경찰서장이고 청와대 경호처장은 주, 주영훈 경호처장입니다.
아이폰으로 지금 실시간 찍고 있으니까 전화는 삼가해 주세요.
이들이 제일 야당 대표 황교안 대표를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땅바닥에 누워서 밤새도록 이슬을 맞고, 땅바닥에 누워서 밤새도록 이슬을 맞고 자라고 하면서 텐트도 못 치게 하는 이 악독한 문재인의 하수인입니다.
맞습니다.
이 주영훈 경호처장과 박동현 종로 서장을 규탄하는 연설을 국민혁명정치학교 사무총장 최인식 사무총장이 연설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황교안 대표께서 지금 누워 계신 길바닥에 누워있던 아까 그 영상을 좀 띄울 수 있으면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의 요구가 지켜지지 않으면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는 것을 여러분과 확인코자 합니다. 어떠한 이유로도 제일 야당 대표가 노숙을 하고 있는데 천막을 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인권 탄압 중에도 살인행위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모두를 단순화시키겠습니다. 제가 황교안 대표에게 하면 여러분들은 천막을 치게 하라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천막을 치게 하라면 여러분이 황교안 대표에게 하면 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 중이니까 어떤 애청자님도 전화는 삼가해 주세요. 자꾸 실시간 카메라가 지금 자꾸 끊기고 있어요. 박아연님 전화를 나중에 해주세요.
지금부터 우리 구호가 끝나기 전까지 경찰 관계자는 반드시 조치를 해줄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부탁드립니다.
황교안 대표에게, 황교안 대표에게,
텐트를 쳐라!
황교안 대표에게
텐트 쳐라!
국민은 명령한다.
명령한다!
천막을 치게 하라. 천막을 치게 하라.
뭐가 안 나오죠? 뭐가 안 나오죠?
문재인의
살인 정권을 경고한다.
경고한다.
이것은 국민의 명령이다.
국민의 명령이다.
황교안 대표에게,
텐트 쳐라.
황교안 대표에게,
텐트 쳐라.
황교안 대표에게
텐트 쳐라.
이 천막을 치는 문제는 저 문재인한테까지 보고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
여기 담당 경비 경찰이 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도 지금 전화하지 말아주세요. 아이,
야당 대표가 노숙을 하고 지뢰하는 이 살인 정권을 규탄한다!
나도 똑같이 먹통이래. 먹통이라고 문자가 들어와.
규탄한다!
화면이 안 나온다고 그러잖아 지금.
황교안 대표에게.